뉴젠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할렐루야교회 뉴젠 디렉터로 섬기고 있는 김사무엘 목사입니다. 뉴젠 공동체 교사로 헌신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교사로 결단하신 여러분들의 그 결단이 결코 헛되지 않고 또한 그 선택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의한 것임을 이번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교사라면은 반드시 교사 교육이 필요하죠. 신임 교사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내용을 이 시간을 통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만나 뵙고 또 여러분들의 생각과 의견을 들어가면서 나누면 참 좋겠지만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는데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이 교사로 섬기는 모든 그 시간 동안 또 여러분들을 통해서 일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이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니 어, 여러분들이 섬기는 그 각 부서 부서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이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고 이 영상이 끝나고 나서 어, 구글 링크를 또 보시면은 구글 링크가 있을 텐데요. 구글 폼을 통해서 이 영상을 봤다는 확인을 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공해 드리는 영상입니다. 이 영상이 모든 것을 다 담지는 않지만 뉴젠 교사라면은 반드시 알아야 될 아주 기초적인 부분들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뉴젠 교사로 섬기시는데 귀한 유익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우선은 이제 교사는 누구인가, 그리고 무엇을 언제 어떻게 섬길 것인가, 그리고 학생을 바라보는 이 시선은 어떠해야 되는가, 그리고 또 다시 이 교사는 누구인가를 한번 좀 점검해보는 이런 시간을 좀 가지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교사는 누구인가에 대해서 세 가지로 좀 나누고자 하는데요. 먼저 이 교사는 가르치는 사람이죠. 우리가 가르치는 주된 방법은 이 언어를 통한 가르침입니다. 말을 통해서 가르치는 것이죠. 그래서 교사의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교사가 어, 방, 그 입술을 열어서 무엇을 말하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 교사에게 있어서 언어의 습관이 굉장히 좀 중요한 것을 기억하면서 평소에도 그리고 학생들에게 어떻게 어떤 말을 해야 될지 좀 주의 깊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또한 교사는 배우는 사람입니다. 배우지 않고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을 알아가기를 멈추지 말라라는 말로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이 배우는 사람은 경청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말하기 이전에 들어야 하겠죠. 학생의 이야기도 들을 줄 알아야 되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이야기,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에 열려있고 들을 줄 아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교사는 보여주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죠. 요한복음 십삼 장 십오 절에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네, 가르치고자 하는 내용을 삶으로 보여주는 사람이 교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가르치고 또한 배우며 그리고 보여주는 사람, 이러한 사람이 바로 교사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겠죠. 어, 그렇다면은 교사는 무엇을 언제 또한 어떻게 가르칠 수가 있는 것일까요? 어, 먼저는 어, 가르치는 내용에 대한 이 무엇을에 대한 내용을 말씀해 드리면은 교회학교 교사는 당연하게도 이 성경을 가르치는 사람, 성경 교사입니다. 마태복음 이십구 장 이십 절 상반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교회학교 교사는 성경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물론 목회자가 아니기 때문에 목회자 수준만큼 알아야 된다는 것은 분명히 아니지만 적어도 성경에 말하고, 말하고 있는 바가 무엇이고 또 주일날, 어, 목회자들을 통해서 설교가 전달이 되면은 그 설교를 학생들에게 또 요약해서 전달할 수 있을 정도가 되면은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러기 위해서는 평소에도 성경을 좀 읽으셔야겠죠. 그래서 교회학교 교사는 성경을 읽는 교사이고 성경을 가르치는 교사가 되면 좋겠습니다. 언제 가르칠까요? 공교육은 매일마다 학교에서 많은 시간 동안 가르치기 때문에 그 내용들에 관해서 중요성을 또 많이 부여하게 되는데, 이 주일 학교 교육과 관련해서는 일주일에 한 시간, 그리고 공과 공부 시간은 한 짧게는 이십 분 혹은 많게는 한 삼십 분 정도 되는 그런 시간, 저희 뉴젠의 현실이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 디모데 후서에 보면은 바울이 디모데에게 권면하기를, 권면하기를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죠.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이렇게 말입니다.
어, 우리가 가르친다고 할 때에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일주일에 단 한 번, 그리고 공과 공부 시간도 이십 분 남짓 아주 짧은 시간에 불과하지만 그 시간에 집중을 다해서 우리가 가르치고 또한 주중에 한 번이나 혹은 또 두 번 정도 이렇게 연락을 해서 학생들의 삶과 또한 학생들의 어, 그 일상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권면한다면 부모와 그리고 이 주일학교가 함께 다음 세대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야 되는 그런 책임이 있는 그런 사람이 교사가 아닌가, 또 이런 주일학교 부서가 아닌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주일 이십 분으로 만족하지 마시고 또 특별한 시간을 내서 나눌 수 있으면은 또 나누, 나눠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현실적으로, 어, 이것을 더 시간을 내서 하는 분들이 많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어, 우리가 그 하-, 주일에 그 단 한 번 공과 공부 시간으로 만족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게 되고요. 우리 자녀들이 모든 부서에서 점점 점점 자라가면서 또 청년이 되기까지 스스로 말씀을 읽고 또 이 말씀의 의미를 알아가는 그때가 되기까지 부지런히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해서 살아가는 자녀들로 우리가 가르쳐야 될 것입니다. 또한 어떻게 가르칠까요? 이 방법은 늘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는 사랑입니다. 그래서 사랑 또 사랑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팔 절 말씀에 보면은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 내가 성도들을 사랑하는 것, 이것, 이것을 하나님이 증인 서준다는 이야기입니다. 어, 여러분이 학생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그 모습에 하나님께서 내가 증인이 될게, 너가 학-, 아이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내가 증인이야 라는 이야기를 들으신다면은 얼마나 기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이것을 원하십니다. 바울만이 아니라 목회자만이 아니라 우리 교사분들도, 어, 학생들을 사랑하고 또한 이 아이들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알아주시도록 우리가 중심을 다해야겠죠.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렇게 학생들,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을 사랑해야 할 것입니다. 어, 세 번째는 학생을 바라보는 시선입니다. 어디에서 바라보는가, 또 어디까지 봐야 되고, 또 학생들의 눈을 어떻게 열어줄 수 있는가에 대한 부분인데요.
우선은 어디에서 바라보는가에 대한 부분인데요. 자신을 낮추어서 학생의 눈높이로 다가갈 필요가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의 말씀에 보면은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라는 말씀 이후에 나오는 이야기이죠. 자신을 낮추시고 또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다라고 하는 부분들. 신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 가운데 오신 그 내용을 가리켜서 이야기를 해주는 것이죠. 그림에 보시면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는 경우가 보통 교사가 학생을 바라볼 때에, 자녀를 바라볼 때에, 아이를 바라볼 때의 시선이라고 한다면은 같은 눈높이로 바라보는 것, 이것이 진정한 교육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물론 중고등학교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생님보다 키가 더 클 수도 있겠지만 어, 여기서 알려주는 것은 학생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라는 이야기이죠. 어, 이미 우리는 그 시기를 다 겪은 성인이 되었지만 다시 그때로 돌아가서 내가 어렸을 때에 그때 어떤 걸 느꼈지? 내가 학생 시절이었다면은 이라고 하면서 자꾸 학생의 입장에서 그리고 아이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려고 하다 보면은 조금 더 쉽고 그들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그들이 이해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다가가서 섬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그러하셨고요. 그리고 예수님의 마음을 품은 사람이 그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디까지 봐야 되는가라는 부분은 이것인데요. 학생을 향한 우리의 기대입니다. 주님이 기대하시는 것처럼 기대하고 주님이 바라보시는 것까지 바라보시면 좋겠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한다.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시선으로 지금 내 눈앞에 보이는 이 학생의 모습으로 단정지어서 평가하기보다는 하나님은 이 아이에게, 이 학생에게 어떠한 비전과 어떠한 꿈을 가지고 계실까? 지금 보이는 모습은 어, 성경을 잘 안 읽으려고 하고 그리고 또 장난치고 예배 시간에 졸고 그러하다 할지라도 결국엔 주님께서 이 아이를 통해서 어떤 일을 이루실까? 분명히 이 아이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그분께서 그 예수의 날까지 분명하게 그 뜻을 이루실 것인데 그 마음으로 우리 학생을, 자녀를 바라보면 좋겠습니다. 핵심은 주님이 바라보시는 것처럼 바라보자라는 것이죠. 우리의 시선은, 우리의 선입관은 우리 학생을 바라볼 때에 한정짓고 또 단정짓기 쉬운데 주님이 바라보시는 것으로, 주님이 향하시는 그런 시선으로 우리가 학생들을 바라봐야 될 줄로 압니다.
아, 또한 세 번째는 세상을 이해하고 해석하는 성경적 세계관으로 우리 학생들을 또 학생들이 그렇게 바라볼 수 있도록 또 가르쳐 주면 좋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 말씀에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아멘. 끊임없이 우리가 학생들에게 심어줘야 되는 그런 눈은, 세계를 바라보는 그런 관점은 믿음의 관점입니다. 어, 그 유물론에 입각한 교육도 아니고요. 또 이 세상 다른 신이나 다른 종교에 의한 것도 아니라 분명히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 그리고 영적인 세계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 자녀들을, 우리 학생들을, 우리 아이들을 가르쳐야 될 것입니다. 이 기독교 세계관, 성경적 세계관을 우리가 알려줘야 되겠죠. 어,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그러한 삶으로 살아나가야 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 보여줘야 될 것입니다. 네 번째, 다시 교사는 누구인가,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르침의 목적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는데요. 여러분, 가르치는 목적은 무엇일까요? 모든 인간을 인간답게 길러내고 또한 양육하고 가르치는 것이 분명한 목적이겠죠. 함께 자라는 인간입니다, 우리는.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교사로 섬기는 그런 목적 중에 하나가 우리가 가르치는 대상이 성장하는 것, 우리가 가르치는 대상이 진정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인간으로, 참 인간으로 자라나가는 것이 목적임과 동시에 가르치는 우리도 그렇게 가르침을 통해서 진정으로 인간이 되어간다는 과정, 어, 그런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우는 자만이 아니라 가르치는 자도 진정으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참다운 인간으로 성장하게 되는 것이죠. 자녀들만이 아니라 아이들과 학생들만이 아니라 교사도 가르침을 통하여서 누군가에게 이것을 알려줌을 통해서 함께 자라간다는 말입니다. 어, 그래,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배움은, 그리고 어, 이 교사의 삶은, 어, 진정한 인간의 삶은 함께 자라나가는 이런 인간됨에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교사가 된 이유, 요즘 어쩌다라는 말이 참 <laughs> 유행하고 있는데요. 어쩌다 내가 교사가 되어서, 누구한테 끌려와서, 또 누가 시켜서, 엄마가 교사라서, 뭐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이 드실 수 있을 텐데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함이 없다고 했습니다. 어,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 말씀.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우리의 수고와 우리의 헌신이 주님 안에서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십시오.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상황이 코로나 때문에 어렵다고 해서, 그리고 아, 내가 교사의 자질이 없는 것 같아, 아니면 정말로 아이들을 가르치고 아이들을 섬기는 일이 너무 버겁다, 여러 가지 이유에서 어, 여기까지다 생각할 때가 분명히 오실 수 있을 텐데, 그 시간을 넘어서 십 년, 이십 년 혹은 삼십 년 계속해서 교사 근속에 시간들을 보내면은 어떨까요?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이 근속자들이 나오면 좋겠습니다. 처음 마음 먹기가 쉽지 않고, 그리고 한번 그 어려움에 흔들릴 상황이 올 때에 참 그 부분 이겨내기 쉽지 않지만 그 부분을 넘어서면은 주 안의 수고가 헛되지 않다는 그런 말의 의미를 여러분 분명히 아실 겁니다. 교사이기 이전에 이 부분을 사실 제일 강조하고 싶은 말인데요. 우리는 교사이기 전에 예수 믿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예수를 믿지도 않는데, 내가 성경을 믿지도 않는데 예수님을 알리고 성경을 알릴 수 있을까요? 그것은 위선이고 거짓입니다. 잘 전달할 수는 있겠지만, 방법으로는 전달할 수 있겠지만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내가 먼저 예수님 믿고 조금 서, 어, 서툴고 어눌하게 전달한다 할지라도 내 안에 분명하게 예수님이 살아계시면 학생들에게 분명하게 그 진심이 전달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죠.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우리 자신이 복음을 증거하고 말씀을 가르치지만 도리어 그 말씀에서 우리가 떠날까, 그 하나님의 복음의 생명에서 우리가 떠나게 될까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늘 우리 자신이 십자가 복음 앞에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살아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교사이기 이전에 예수 믿는 사람이 되시기를 부탁드리고, 그래서 꼭 기도하시고 말씀으로 먼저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어, 이천십육 년 가을에 뉴젠 신입교사 훈련 때 보여주었던 이미지라고 합니다. 뉴젠 교사라면은 이러해야 된다라는 흐름으로 이렇게 나눠 썼던 것이죠. 좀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쭉 읽어보면 어, 주입식 교육이 아닌 말씀과의 만남을 이끄는 교사, 너무 좋죠. 그 스스로가 이게 전달했으니까 나는 다 했어, 이게 아니라 말씀과의 만남이 있을 수 있도록 마치 이제 주선자가 되는 느낌처럼 우리 교사분들이, 어, 섬기시면 좋겠고요. 부모와 함께하는 교사, 부모 따로 교회 학교 따로가 아니라 부모가 계속 지속적으로 가정에서 섬길 수 있도록, 같이 갈 수 있도록, 어, 이 부분은, 어, 저희 뉴젠 전체에서도 함께 고민하면서, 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능숙함보다 성숙함으로 이끄는 교사, 이 말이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이 능숙하게 하는 것보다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성장하고 성숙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그러한 모습이 되도록 섬기는 교사가 될 수 있도록 자신이 그리고 우리가 가르치는 아이들이 그렇게 되면 좋겠습니다. 성공과 실패보다 먼저 천국과 지옥을 가르치는 교사가 되고 함께 한 마음을 품는 교사들, 나만 생각하지 않고 내 옆에 있는 동료 교사들과 함께 팀워크를 이루어서 같이 하는, 한 마음 이루는 그런 교사가 되면 좋겠습니다. 사랑에는 인내가 필요하죠. 사랑의 첫 번째는 오래 참고입니다. 그래서 인내해야, 인내해야 되고 지금 당장 아이가 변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꾸준히 우리의 사명을 다해서 가르치고 또 가르치는 것, 인내하다 보면은 분명히 주님이 결실을 맺게 하실 것입니다. 권위로 가르치지 않고 관계로 가르치는 교사, 이거 해 저거 해가 아니라 함께 관계를 쌓아가면서 그 관계 가운데 학생들에게 인격적인 지식을 알려주는 교사가 되고, 또한 인스턴트 음식이 아닌 웰빙 음식으로 먹이는 교사, 실제의 음식이기도 하고 또한 이 세상에 어, 가십거리를 전달하는 것이 분명히 우리는 아니겠죠. 진리, 생명, 만나를 우리가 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그 아이를 살리고 건강하게 살찌우는 그러한 교사 혹은 또 같이 섬기는 팀 멤버들이 되면 좋겠고, 어, 삶으로 가르치는 교사, 말이 아니라 분명히 교사는 말로 가르쳐야겠지만 삶으로 먼저 보여주는 그런 교사. 그래서 경험을 나누고 또 일상의 삶에서 같이 연결하는 주일만이 아니라 일상의 모든 삶을 또 같이 살아내는 그러한 같은 하나님 나라 동역자로서 아이들을 바라볼 수 있으면 좋겠고요.
교사로서의 분명한 소명의식은 늘 강조해도 또 지나침이 없습니다. 내가 교사이구나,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구나 라고 하는 그런 소명의식으로 누구에게 잘 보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사람에게, 사람에게 기쁘게 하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랴, 내가 사람을 기쁘게 하려면은 하나님의 종이 아니다 라고 말한 그 바울의 고백처럼 분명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분명한 교사로서의 소명의식을 가지고 살아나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도 뉴젠 사역의 이 핵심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어, 학생과 교사와 부모와 이 부장단, 이 전체 이 섬기는 이 부분들이 합력해서 한 마음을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학생이여 일어나라. 이천이십일 년도 할렐루야 교회 표어가 어, 일어나라 이기 때문에 학생도 일어나고 교사도 일어나고 부모도 일어나며 이 전체 이 뉴젠을 이끌어 나가는 어, 총괄과 또 각 부서의 부장단들이 함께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제자 그리고 신앙과 삶의 일치를 보이는 학생들로 우리가 세우면 좋겠고요. 또한 교사는 이 코로나 때문에 멈추었던 이 밤 모임을 다시 진행하면서 그리고 또한 교사의 교육을 강화해서 이천이십일 년도 교사가 정말 일품 교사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최선을 다해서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부모와의 연결점을 가지고 교회 학교와 그리고 또한 가정이 함께 살아나가는, 그래서 가정 예배와 또한 부모 교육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을 이해하시고 또한 우리 부모가 함께 간다는 것을 우리 신입 교사분들도 아시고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부장단들 행정적인 많은 서포터, 그래서 믿을 만하고 신뢰할 만한 그리고 소통하는 그러한 모임이 되고자 우리 부장단과 열심히 노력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기도하는 부장단, 어, 많은 것들을 서포트하기 전에 중보로 서포트하는 우리 총괄과 부장단이 되고자 함께 기도하면서 우리 선생님들 그리고 아이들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지막으로 아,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 어, 연결지어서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은 이천십구 년도에 할렐루야 교회 폐허가 말씀 위에 서서였습니다. 스탠드 펌으로 말씀에 굳게 서겠다라는 어, 결단으로 나아갔었죠. 그 위에 어, 오직 성령으로 나아갔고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성령의 역사와 일하심을 소망하며 지내왔다면은 이천이십일 년도 세상을 위해서 이제는 일어나자, 그러한 뉴젠 공동체, 그렇게 준비되고 그렇게 훈련되는 그런 뉴젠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할렐루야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그런 흐름 가운데 우리 모든 교사분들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이천이십일 년도 어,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승리하시기를, 또 교사로서의 사명을 잘 완수해 내시며 주님께 칭찬받는 우리 모든 선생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선생님들, 어, 영상을 통해서 무엇을 언제 어떻게 섬겨야 될지 조금 이해하셨나요? 완벽하게 이해는 못한다 할지라도 어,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각 부서를 섬기시는데 또 귀한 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선생님들은 반 아이들을 섬기는 분들도 계실 테고, 반 아이들을 섬기지는 않더라도 어, 전체적으로 섬기시는 그런 분들이 있을 텐데요. 각자 섬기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일들을 기대하며 우리 부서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그리고 우리 아이들에게 주님의 평강과 은혜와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비전이 이들에게 심겨져서 이들이 이 세상을 밝히는, 그리고 이 세상을 치유하는 그러한 그리스도인들로 또 일어나기를 늘 기도에 힘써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어, 영상에서는 좀 원론적인 이야기를 다뤘는데요. 각 부서에 우리 목회자와 부장단, 우리 동역하는 다른 많은 선생님들을 통해서 좀 실제적인 이야기들을 많이 나누시면 좋겠습니다. 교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기초적인 부분들 이외에 추가로 계속해서 배우기를 멈추지 않으시고 학생들에게 꼭 유익이 되는 그러한 배움의 자리로 나아가시기를 바라고요. 목회자와 상의하면서 또 부장단과 대화하면서 어떤 영역에서 어떻게 섬겨야 될지 또, 또 많은 가이드를 배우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선생님들을 통해서 우리 할렐루야 교회가 든든히 서갈 줄로 믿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계속해서 교사로 근속하시고 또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서 힘써 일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결코 주 안에 우리의 수고가 헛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결코 후회함이 없다는 그런 말씀, 어, 영상에서도 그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여러분들을 통해서 주님의 나라가 든든히 세워갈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고 우리가 주님을 따라갈 때에 우리를 따르는 우리의 제자들이 주님을 보게 될 것이고 주의 길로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사명을 끝날까지 잘 완수하시고 이 시간들을 통해서 또 우리 자신도 주님 앞에 더욱더 성숙하게 되는 그런 시간이 되면은 좋겠습니다. 선생님들의 또 가르치는 그 모든 모습과 그리고 선생님들의 가정과 선생님들의 모든 삶 위에 일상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구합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선생님들을 통하여서 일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믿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어, 영상을 보는 우리 많은 선생님들이 어, 교사로 결단한 그 결단, 그 이전의 주의 부르심, 어, 이 교사의 사명을 날마다 날마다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또한 주께 모든 영광 올려드리며 주님의 기쁨이 되는 귀한 선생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사로 결단하고 또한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선생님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힘과 결심 약하오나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으로 인하여서 능히 감당케 됨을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마땅히 배워야 될 것들, 마땅히 가르쳐야 될 것들을 늘 깨우쳐 주시고 우리가 가르침의 현장에서 또한 섬기는 그 서포터 현장에서 성령님 늘 함께하여 주시기를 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교사로 섬기며 주의 나라를 먼저 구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의 일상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으로 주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며 그 주의 진리가 얼마나 놀랍고 또한 이 시대 가운데 참인지 참 진리인지 삶으로 보여주는 어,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하늘의 은혜를, 놀라운 축복을 늘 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영상을 보는 모든 선생님들에게 함께 하시고 이 선생님들이 가르치는 학생들에게 역사하시기를 원하옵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